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대상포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질환으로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상포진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2022년 기준 연간 약 75만 명이 대상포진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특히나 50대 이상에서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상포진의 원인과 증상, 치료 방법, 그리고 예방을 위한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상포진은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며 한번 수두를 앓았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신경절에 오랫동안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저하되는 순간 다시 활성화되어 대상포진을 유발합니다. 특히 50대 이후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80세까지 살아가는 사람 중 약 30%가 한 번 이상 대상포진을 경험한다고 하며 고령층일수록 합병증 발생 위험도 커집니다. 대상포진은 단순한 피부 질환이 아니라 신경을 직접 공격하는 병이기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면 극심한 신경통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상포진에 걸리면 어떤 증상을 보이게 될까요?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은 감기 몸살과 비슷합니다. 몸이 으슬으슬 춥고 피로감이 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육통이나 두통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후 피부에 따끔거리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은 보통 몸 한쪽에서만 발생하며 주로 가슴배, 등, 얼굴 등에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해당 부위에 붉은 발진이 생기고 이내 작은 물집들이 무리를 지어 나타납니다. 이 물집들은 투명하거나 약간 노란빛을 띠며 시간이 지나면서 터지기도 합니다. 대상포진의 가장 큰 특징은 극심한 통증입니다. 단순한 피부 통증이 아니라 신경을 따라 퍼지는 통증이기 때문에 더 고통스럽습니다. 칼로 베는 듯한 느낌이나 전기가 오르는 듯한 통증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환자는 옷깃만 스쳐도 아프다고 할 정도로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 발진이 사라진 후에도 통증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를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하는데 몇 개월에서 몇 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 부위에 대상포진이 발생하면 시력이나 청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은 감기와 비슷하게 몸살 기운이 느껴지고 피로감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후 피부에 따끔거리는 느낌이 들면서 붉은 발진이 나타나고 이 부위에 물집이 생기면서 점점 심한 통증이 동반됩니다.
특히 신경을 따라 발생하기 때문에 몸 한쪽에 띠 모양으로 발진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문제는 이 통증이 매우 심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대상포진은 치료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통증을 줄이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초기 증상이 나타난 후 72시간 이내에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바이러스가 신경을 더욱 손상시키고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항바이러스제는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병의 진행을 늦춥니다. 보통 7일 정도 복용하게 되며 증상이 심할 경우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소염 진통제나 신경통 완화제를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상포진 후유증 중 가장 큰 문제는 대상포진 후 신경통입니다. 신경이 손상되면서 치료 후에도 극심한 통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은 수개월에서 수년까지 지속될 수 있으며 치료 시기가 늦을수록 발생 확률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가능한 한 빨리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특히 눈 주변에 발생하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각막염, 결막염이 생길 수 있으며 치료가 늦어지면 시력 저하나 실명까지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귀 주변에 발생하면 청력 손실이나 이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안면 신경을 침범해 안면마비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를 람세이 헌트 증후군이라고 하며 치료가 늦어지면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눈이나 귀 주변에 이상한 감각이 느껴지거나 발진이 생긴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은 백신 접종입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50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접종할 수 있으며 한 번 맞으면 10년 이상 예방 효과가 지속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는 중장년층이라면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매일 30분 이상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도 필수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되므로 하루 7에서 8시간의 숙면을 유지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습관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은 면역력을 높이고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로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면역세포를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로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생선, 두부, 닭가슴살, 달걀, 콩류 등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도 필요합니다. 특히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을 챙겨 드세요. 비타민 D도 중요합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과 달걀 노른자, 버섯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수분 보충도 신경 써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체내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면역 기능이 원활하게 작용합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가공식품이나 당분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패스트푸드, 탄산음료, 과자 같은 음식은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염분이 높은 음식도 신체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대상포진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저하되어 바이러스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과로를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면역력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대상포진은 백신 접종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 면역력이 강하면 바이러스의 활성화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여 대상포진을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상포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이 약해질수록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평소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방접종을 맞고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 미리 대비하면 대상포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